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드리는 부통연의 실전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조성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전세자금 활용이라는 그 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알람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전세자금을 활용들을 사실 잘 안 합니다. 못하는 거죠. 잘 모르시니까. 근데 이 관심을 가지고만 좀 활용만 좀 할 줄 안다면 굉장히 많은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안 하시는 부분들을 좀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고객 한 분이 이제 저희를 이제 찾아왔는데 가지고 있는 종잣돈이 한 3천만 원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전세로 한 3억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서 전세로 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소중한 이 3억이나 되는 이 전세금을 진짜 말 그대로 깔고 앉아가지고 종잣돈이 3천만 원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면서 쓸모없는 어떤 돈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이 돈만 진짜 조금만 잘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의 생활이 몇 년 뒤에는 어마어마하게 좀 변할 수도 있고, 물론 뭐 어마어마하게 크게 변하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내가 수익도 많아지고 여러 가지 어떤 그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꺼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모르고 계시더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전세를 빼서 월세로 자리를 옮기고 그 돈을 가지고 일부 금액으로는 이 서울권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집도 이제 하나 장만한 거죠. 자, 그걸 가지고 이제 전세를 주었고, 그런데 시간이 좀 흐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전세금이 상승을 한 거고 매가도 당연히 상승한 거죠. 그럼 거기서 그 금액으로만 따지더라도 얼마나 많은 이익을 본 겁니까? 그런데 이것만 한 것이 아니라 전액 다 그 부분을 아파트 투자만 한 것이 아니라 일부는 경매 공동 투자를 같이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돈이 월급보다 지금 현재 더 많이 수익이 발생되는 거예요. 자, 이런 이분이 3억을 가지고 그대로 그냥 정지하고 안착하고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면 어떤 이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통해서 돈을 조금만 굴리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 혜택들을 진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금액을 우리가 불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분이 지금 이런 돈을 활용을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종잣돈을 지금 불렸습니까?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좀 더 큰 투자도 할 수가 있고 조금 더 다른 각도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다른 물건에 우리가 또 도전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방법들을 가지고 우리가 연구하고 집중하고 해야만이 무엇이든 할 수가 있는데, 그냥 현재 안주하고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지 방법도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 많은 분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다는 얘기죠. 많은 이야기를 해보면 결과적으로 방법들은 없어요. 단순하게 그냥 내가 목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구입을 하려고 하고, 돈을 모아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투자를 하려고 하고, 그래서 돈이 벌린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전세자금만 충분히 활용만 잘 하시더라도 이런 아주 재미있는 혜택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전세자금 깔고 앉아 있지 말고 조금 변화를 주어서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시도하면 가능하지만 시도하지 않고 있으면 그냥 그걸로 그대로 시간만 죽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 내가 내 자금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깔고 앉아 있는 돈을 가지고 활용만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저희 부통연과 같이 여러분들이 좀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거리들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 저희 부통연의 목적은 소액, 적은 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종잣돈을 조금씩 조금씩 불려서 앞으로 건물주가 되는 그런 것이 사실 저희 목적입니다. 저희 부통연하고 같이 한번 건물주가 돼보는 건 어떻습니까? 자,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더 많은 정보들이 저희 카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부통연 카페에 들어오셔서 놀러 오셔서 좋은 정보도 한번 가져가시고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아주 좋은 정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놀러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